죄송합니다. 예, 기자들 지금 아이스크림 유튜브하고 와 있는데
자, 약간 숙여주세요. 무릎을
홍의 올리셔도 돼요.
자, 뒤에 바람개비를 좀 나와주세요. 바람개비 앞으로 바람개비 좀 나와주세요. 중간 사이사이에 좀 바람개비 사이사이에. 바람개비 아니요. 바람개비 아니고 바람개비.
대표님 여기 딱 서면 요 해가 앞에 정면에서 사진 하나.
잘 싸워라 남지은!
여기 지금 오마이뉴스 왔어요? 안 왔죠?
잘 싸워라 백준희!
기억하셨다가 이따 설명 시간이
부탁해요 양소영! 부탁해요 양소영!
자, 그리고 저 아시죠? 여기서 대표님이 선거법상 연설을 못하세요.
네.
그래서 대표님 목소리가 잘 안 들리실 거예요.
네.
근데 그 유튜브 채널 오마이뉴스나 이렇게 틀어놓으시면 다 생중계 다 같이 들을 수가 있어요.
네. 네.
네, 그걸 같이 보세요.
네.
그리고 행사 끝나고 나면 대표님이 원래는 그 사진 촬영을 하실 건데 개별 사진은 안 돼, 단체 사진 할 건데 아마 대표님이 여기 나오셔가지고 다 같이 찍으실 거예요.
네.
네, 그렇게 알아주세요.
네.
자, 여기서도 저 대표님 음성이 잘 안 들리시면 지금 다 생중계하고 있으니까 그거 틀면 목소리 바로 들을 수 있어요. 저희가 연설이나 대답 마이크를 못 쓰기 때문에 그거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른쪽에 계신 분도 안쪽으로.
자, 빨리빨리 여기 말씀에 따라주세요. 빨리 끝납니다.
자, 이쪽 카메라 보시고요. 카메라 보시고.
카메라 보셔. 저 보지 말고 카메라 보셔.
저기 저 머리
위반이에요.
사진을 찍으려면
머리에 주는 선거법 위반이라고 하시는데요.
사진 찍으려면 마이크 너무 많아.
인증샷이야.
안에 올라오라.
아니, 저희가 알아볼게요. 예.
알아보는 게 아니라 어저께 내가 있던 것 때문에 걸렸어요.
예, 예. 제가 확인할게요.
좀 옆으로 오세요. 옆으로.
여러분 구호 한번 더 할까요?
네.
검찰 독재!
조기종씨!
검찰 독재!
자, 선생님, 선관위 확인했거든요.
검찰 독재! 조기종씨! 검찰 독재! 조기종씨! 3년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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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찰 독재! 검찰 독재! 검찰 독재! 검찰 독재! 조국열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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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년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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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찰 독재! 검찰 독재! 검찰 독재! 검찰 독재! 검찰 독재! 3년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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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함성!